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혹시 혼자 공부하시면서 좀 막막하게 느끼셨나요? 자, 오늘은요, 수험생분들이 진짜 자주 헷갈려하는 핵심 기출문제 하나를 아주 그냥 완벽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바로 전자의 운동 에너지 계산 문제인데요. 많은 분들이 보자마자 막 복잡한 공식을 떠오르실 텐데 사실 이 문제에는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핵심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 비밀, 아니, 치트키를 찾으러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네, 오늘 우리가 정복할 문제입니다. 100V의 전위차로 가속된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몇 줄인가? 이 질문 시험장에서 딱 마주치면 순간 당황하기 정말 쉽거든요. 하지만 오늘 저랑 같이 이 핵심 원리 하나만 딱 파악하고 나면 아마 여러분이 가장 자신 있는 문제 유형으로 바뀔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우리는 이 문제를 딱 네 단계로 쪼개서 아주 체계적으로 접근할 거예요. 먼저 오늘 우리가 뭘 배울 건지 목표부터 확실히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에 꼭 필요한 개념들을 한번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공식을 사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바로 여기서 제가 아주 중요한 팁을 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답 확인하고 핵심만 딱 요약하면서 마무리할게요. 그럼 첫 번째 순서부터 바로 가보죠.
네, 바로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정말 딱 하나입니다. 가속된 전자의 운동에너지 계산 문제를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거. 단순히 답만 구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정확하게 푸는 방법을 그냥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 시간이 끝나면요. 아마 이 비슷한 유형의 문제는 보자마자 아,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하고 답으로 가는 최단 경로가 눈에 딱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문제풀이에 필요한 연장들을 한번 챙겨볼까요? 계산에 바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사용할 여러 변수나 상수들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실수를 안 하겠죠? 첫 번째, 전자의 전하량입니다. 기호로는 보통 E라고 쓰죠. 이건 뭐냐면 전자 하나가 딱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전하의 크기를 나타내는 상수값이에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제곱 쿨롬. 이건 그냥 무조건 외워야 하는 숫자입니다. 아시겠죠? 시험에 정말 자주 나와요.
두 번째는 전자의 질량입니다. 기호는 M을 쓰고요. 이것도 역시 상수값이에요. 9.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제곱 킬로그램. 이 전하량이랑 마찬가지로 문제에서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것도 꼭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직접 주어진 값, 바로 전위차입니다. 기호는 V죠. 이걸 좀 쉽게 말하면 전자를 슝 하고 밀어서 가속시키는 일종의 전기적인 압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문제에서는 100볼트라고 딱 명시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수험생분들이 하는 실수가 있어요. 바로 이 운동에너지 공식, 그러니까 KE는 2분의 1 mv제곱. 여기에 너무 집착해서 속도 V를 먼저 구하려고 달려드는 거죠. 물론 이 공식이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시험장에서는 1분 1초가 아깝잖아요. 이 문제에는 훨씬 더 중요하고 간단한 핵심 원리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전자가 얻는 운동에너지는 전하량 E에다가 전위차 V를 그냥 곱한 값이랑 정확하게 같다는 거예요. 즉, KE는 EV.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쓸 이 문제의 치트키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제가 왜 K equal EV 이 공식이 치트키라고 했는지 괜히 복잡하고 비효율적인 방법이랑 비교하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얼마나 간단한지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통 이 문제를 풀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1단계로 속도를 먼저 구하고 2단계로 그 속도를 가지고 에너지를 계산해야지. 그런데 여러분, 이건 함정입니다. 시험장에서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만드는 길이에요. 보세요. 속도를 구하려면 이렇게나 복잡한 루트 계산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외웠던 그 상수들 있죠? 그거 다 여기다 대입해야 돼요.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프지 않으세요? 이렇게 숫자를 다 집어넣고 10의 거듭 제곱까지 계산해야 합니다. 아무리 계산기를 쓴다고 해도 실수하기 정말 딱 좋겠죠?
이렇게 한참을 계산해서 속도값을 구하고 나서야 겨우 1단계가 끝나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최종 답이 아니라 그냥 중간 과정일 뿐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에겐 훨씬 간단한 방법이 있잖아요. 바로 운동에너지는 전하량 곱하기 전압, KE equal EV라는 사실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 모든 복잡한 과정들을 그냥 한 방에 건너뛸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이 슬라이드에 보이는 복잡한 계산식 있죠? 이건 그냥 잠시 잊어버리세요. 우린 이렇게 안 풀 거니까요. 자, 우리의 치트키 공식 KE는 EV의 값을 한번 대입해 봅시다. 전자의 전하량 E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제곱, 전압 V는 100. 그냥 이 두 개를 곱하면 끝입니다. 와, 훨씬 간단하죠?
자, 그럼 이 간단한 계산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 결실을 볼 시간입니다. 정답을 바로 확인하고 오늘 배운 이 압도적으로 효율적인 풀이법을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제곱 줄입니다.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제곱에다가 그냥 100을 곱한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문제를 시험장에서 가장 빠르고 또 가장 정확하게 풀어내는 방법을 완벽하게 터득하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 핵심만 다시 짚어볼게요. 이 슬라이드에는 일반적인 두 단계 풀이법이 요약되어 있지만 우리가 진짜로 기억해야 할 핵심은 이게 아닙니다. 이 문제를 푸는 가장 중요한 열쇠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바로 운동 에너지는 전하량과 전압의 곱, 즉 K equal EV라는 것. 복잡하게 속도를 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 핵심 공식 하나만 기억하면 이 유형의 문제는 앞으로 절대 틀릴 일이 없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배운 핵심 원리를 진짜로 이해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만약에 문제에서 전압이 2배인 200V로 바뀐다면 최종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복잡한 계산 하나도 없이 그냥 KE는 EV 이 공식을 떠올리면 답이 바로 보이실 겁니다. 그쵸? 에너지는 전압에 정비례하니까 전압이 2배가 되면 에너지도 그냥 2배가 되겠죠? 오늘 배운 내용을 이렇게 응용하면서 확실하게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들어 보세요.